오늘은 잠깐 그냥 혹시 개요를 하면은 이론이라는 세계가 있고요. 요거를 실제로 실천하는 실무나 실천이라는 게 있습니다. 항상 그 운동이 제기될 때는 이론이 먼저 나오고 이론을 실천하는 이 실무계가 먼저 나오는데요. 이 저쪽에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차금법은 이게 뿌리에서 뽑은 하나의 가지나 열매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밑바닥의 뿌리에 해당하는 굉장히 방대한 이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무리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떼내도 그 이론에서 계속 유사차별금지법과 동일한 법들이 계속 솟아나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도끼를 어디다 대야 되냐면 그 이론에 대야 됩니다. 이론을 예, 주의 성령으로 이렇게 다 찍어내야 아, 법이 무너지게 이렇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이 차금법은 사실은 정당화하는 이론이 있는데 이 이론을 흔히 우리는 동성애 정당화 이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성전환 또는 성선택이라고 하는 젠더 정당화 이론이라고 이렇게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불리는 것이 표면적인데 요거는 실제로는 이 방대한 뿌리 속에 뭐가 이 부분을 인도하고 있냐면 이제 네오 마르크시즘이라고 하는 신사회주의 이론이 이 방대한 사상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론 중에서 제일 정점에 있는 이론이 있어요. 그 왕이론. 어, 이제 완전히 그, 그 헤드에 해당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 이론이 뭐냐면은 유물론이라는, 예, 유물론 그리고 창조를 설명하는 진화론. 요게 이제 가장 왕이론이에요. 그 이, 이것이 무너지면 다른 것들은 푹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론이 어떨 때 무너지는가? 이론을 뒷받침하고 있는 논거와 근거를 툭 건드려서 부러버리잖아요. 폭삭 무너지는. 이론이 의지하고 있는 근거가 있어요. 이론이 의지하는 근거들. 이걸 에? 에, 증거를 증거라 그러고 물증을 논리적 근거를 논거라 그래요. 둘 다 증거예요. 둘 다 증거라고요. 에? 그래서 우리가 왜 증언이라고 하느냐? 증언의 목표가 있어요. 증언.
이제 말로 증거한다 이런 거예요. 증거 중에 두 개가 있어요. 말로 하는 증거와 물증이 있어요. 물증, 물건으로 하는 증거. 이걸 물증, 증언 이렇게 하는, 둘 다 증이에요. 증, 증. 이 증거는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는 뭐냐 하면 증명이 목표예요. 증명. 자, 이 증명을 뭐라고 하느냐? 이 prove, proof. 증명에 대한 definition이 있어요. 증명은, 증명되는 건 그 사실이 판단자가 보기에 믿어지는 것을 증명이라고 그래요. 증명은 믿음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믿음이 어, 교회만 있는 줄 알았더니 법정에도 있구만. 그렇지요. 다 인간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놓으신 거예요. 믿음 갖고 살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무엇을 믿느냐 문제지 다 각자의 믿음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딱 사로잡히면 믿음에 의해서 그 사람의 온 삶이 다 그를 향해 이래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이 무서운 것은 이론이 믿어지잖아요. 이거를 신념이라고 그래요. 이념, 이념이 믿어지면 신념이 되고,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자기의 온 삶은 그 이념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념의 신도들이 되는 거예요. 이념을 따르는 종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는 우리가 주인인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논리적으로 볼 때 우리가 믿는 진리가 우리를 조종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이제 그걸 나중에 깨닫게 돼요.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나를 지배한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온전히 하나님 있잖아요. 하나님이 온전히 당신들을 지배합니다. 근데 어, 하나님이 잘 안 지배하는 것 같은데 온전히 믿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하다 보면요, 진짜 온전한 믿음과 사랑을 갖게 돼요. 담대하게, 정직하게. 내가 주께서 내가 온전히 당신을 사랑하려고 애쓴다라는 걸 주께서 하시나이다 라는 고백이 나올 정도로 그 마음을 하나님이 만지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우리가 믿음 위에서 온전히 헌신하는 것 못지않게 이론이 그 사람을 온전히 확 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왕 확 들어가려면 좀 하나님한테 확 붙잡히는 게 낫지, 다른 거에 붙잡히는 것보다. 어떻습니까? 우리 선하시고 전능하신 사랑 많으신 긍휼하심이 많은 사랑 하나님께 온전히 붙인 바 되는, 붙잡힌 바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